육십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?
두 번째예요.
비밀. 자기소개.
아, 네, 김우철입니다.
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?
네, 열심히 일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지금 가장 가시고 싶은 장소는?
인도네시아 갑니다.
바꾸셨어야죠.
네.
<laughs>
<laughs> 어, 역시 항상 가장 뭐 드시고 싶으신 음식은?
네. 떡볶이입니다.
아,
고등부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.
많이 많이 보고 싶네요. 우리 반 루아 윤미 윤혜 많이 보고 싶습니다.
음, 음.
<laughs> 어, 우철쌤을 뽑아준 윤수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?
끝? 아, 죽었어요.
<laughs> 지금 생각나는 말씀이나 찬양 빨리 말씀해주세요.
<laughs> 네?
말씀이나 찬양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?
아, 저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, 제 생애의 좌우명.
어. 네. 아, 네.
음.
맞아요?
네.
<laughs> 다음 사람 뽑아주세요.
어, 자, 과연 두두두두두두두
그래요? 잠깐만요.
네, 하고 비춰주시면 돼요.
비춰주세요.
아, 윤호네요. 우리 회장님.
백윤호 학생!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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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
끝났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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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아,
선물, 선물.
네, 우철 선생님 곧 봬요.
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